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전문 채널 벳몬스터입니다. 벳몬스터가 추천하는 상세한 조합픽과 더 많은 분석픽은 영상 하단 소개글에 더 많은 벳몬스터 분석픽 보러 가기를 클릭해주세요. 2월 8일 세리에A 라치오 대 칼리아리 칼초 경기 분석. 라치오는 컵대회 일정에서 아탈란타에게 덜미를 잡혔지만 바로 이어진 리그 일정에서는 아탈란타 상대로 1대3 승리를 따냈다. 이를 통해 반등에 성공했으며 최근 리그 5경기에서 모두 승리를 따냈다. 연승 기간의 멀티 득점을 반복한 공격진 화력이 돋보인다. 주전급 중앙수비 자원 펠리페, 파트리치 부상 결장이 아쉽다. 겨울 이적 시장에서 중앙수비 자원 무사치오를 영입했다. 다만 이번 시즌 출전 기록이 적다. 경기력 회복에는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한다. 부상에서 복귀한 알베르토 중심으로 공격 전개 완성도를 확실히 회복했다. 이번 시즌 리그 일정에서 후반전 득점 빈도가 증가한다. 전반전에 0.7 경기당 득점이 원정에서는 1.0으로 증가한다. 상대 맞춤 대응으로 인한 성과 공격진 대체 자원들의 득점 지원이 맞물린 결과다. 경기 중후반 실점 빈도가 높은 상대를 맞아 효과적 강점 활용이 가능하다. 칼리아리 칼초는 지난 라운드에서 사수올로 상대로 급한 불을 껐다. 7연패 흐름에 제동을 걸었지만 여전히 승리와는 인연이 없다. 최근 공수 양면에서 다양한 불안을 노출하고 있다. 이번 시즌 10번의 리그 원정에서 단 1승에 그쳤다. 중원 자원들의 결장이 거슬린다. 로그, 던컨 모두 왕성한 활동량을 바탕으로 공수 양면에서 기여한 자원들이다. 더불어 주전 자원 올리바가 발렌시아로 이적했다. 활용 가능한 중원 자원들이 마땅하지 않다. 생소한 조합으로 경기를 치러야 하며 다양한 불안을 노출할 것이 유력하다. 득점 가뭄이 심각하다. 페드로가 공격진에서 불전하고 있지만 멀티 득점 생산이 상당한 어려움을 겪는다. 라인 곤란의 경기력 저하, 최전방 자원 시메오네의 결정력 반감이 맞물린다. 최근 6경기 맞대결에선 6전 5승 1무, 13득점 6실점으로 라치오가 우세하다. 라치오 이번 시즌 홈 성적 10전 5승 2무 3패. 칼리아리 칼초 이번 시즌 원정 성적 10전 1승 3무 6패. 칼리아리 칼초가 전력 열세를 충분히 인지하고 있다. 극복을 위해 신중한 운영을 시도하지만 중원에 발생한 전력 누수와 수비진 전반의 집중력 저하로 위기를 반복한다. 공격 전개 과정에서 측면, 부분 전술 활용이 원활한 라치오가 다양한 자원의 득점 지원을 더해 편하게 승기를 잡으며 승리할 것으로 예상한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